배추가 마음에 들어요. 알맞고 맛있고.
네네.
예, 안녕하세요. 저 소개받고 전화드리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절임배추 하시죠?
예, 저 유복 복순 씨한테 소개받고 전화 한번 해봤어요.
한 세 박스, 나 친구 소개받아갖고 지금.
네.
그래, 사장님 그 배추가 좋더라 하면서.
네네.
내가 그래갖고는 소개받아갖고 지금 처음으로 주문하는데.
네, 고객님.
지금 배추 더 주문해도 돼요?
추가요.
예. 저 유튜브 보고 한 거니까 좋은 걸로 보내주세요.
아직 김장을 망설이고 있으시다고요? 손맛 좋은 엄마들 사이에서 입소문으로 대박난 충북 괴산절임배추로 김장을 시작하세요. 올해 김장날 물만 빼서 바로 양념만 하면 되고 산지 직송으로 예약받은 수량만큼만 새벽에 수확하여 국내산 소금을 사용해서 절이고 깨끗이 3번 세척하여 깔끔한 손질 과정을 거쳐 안전하게 가정으로 배송이 됩니다. 여러분의 김장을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